선선한 바람과 점점 물들어가는 단풍들이 결실의 계절 가을을 알리는 시월. 우리 교회가 창립 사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창립 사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는 만민!
우리는 만민!
만민 화이팅!
사랑해요, 만민!
금번 창립 기념 행사는 부천체육관에서 진행됐는데요. 토요일 오전부터 사랑하는 성도들과 오랜만에 한자리에 모여 행복한 기념일을 보내기 위한 준비가 한창입니다. 맑은 날씨 속에 야외 설치물 준비부터 실내 장비들 점검을 마치고 다양한 행사를 위한 부스 설치를 하는 등 레위 직원들과 선교회별 일꾼들이 충만하고 행복한 행사를 위한 준비로 분주합니다. 오랜만에 함께할 성도들을 생각하니 즐겁기만 한데요. 무대 위에서는 실전을 방불케 하는 공연 리허설로 창립주일을 더욱 기대하게 합니다. 시월 십육일 창립 사십 주년 기념주일.
말씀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을 묵상하며 주일 대예배로 드리게 하여 주십니다.
대예배는 예수교 아프리카 선교회 총회장 정명호 목사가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는 주제의 말씀을 증거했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다의 물이 많다 해도 마실 수 없는 것처럼 오늘날 참 변화와 생명을 주는 영의 말씀을 찾기는 쉽지가 않지요.
우리 만민은 당회장을 통해서 선포된 성경의 말씀과 그 놀라운 은총으로 이제껏 주의 영광을 돌리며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온 세계 영혼들에게 증거하며 수많은 영혼들을 살려왔습니다.
사십 년 동안 당회장님께서 만민을 이끌어 오시면서 이루어오신 놀라운 사역을 돌아보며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신 우리 남은 자들이 또 하나의 새로운 만민의 장을 펼쳐나갈 시간이 된 줄 믿습니다.
기념 예배 및 축하 행사가 있는 오후 시간, 선선한 바람과 함께 구름이 흘러가는 높은 하늘 아래 교회 대형 버스들이 하나둘 도착하는데요. 바로 창립 사십 주년을 축하하는 무대가 열린 부천체육관에 오신 만민의 성도님들을 태운 버스였습니다.
할렐루야.
성도님들의 발걸음도 마스크를 낀 얼굴에서도 설렘과 행복이 느껴지는데요.
오랜만에 만나는 성도님들이니까 굉장히 기대가 되고 마음이 너무 흐뭇하고 행복한 마음으로 들뜬 마음으로 지금 막 행복하게 왔어요.
모든 순서 순서가 다 기대가 되고요. 너무 기대하고 있습니다.
큐알코드 찍는 거랑 그런 거 여러 가지 행사하는 것도 있어가지고 재밌었어요.
창립 사십 주년까지 아버지께서 크게 은혜 주셨고 믿음을 키워주셨고 함께해 주셨음에 아버지 앞에 너무 감사를 드리고 기쁨과 감사의 향을 아버지 앞에 함께 모여서 드릴 수 있는 이 시간이 너무 행복하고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맞춤 날씨 너무 감사하고 아버지 뭐 이때까지 만민 사십 년 동안 해오신 그 역사지만 오늘 또, 또 여, 여전히 이렇게 해주신 건 너무 감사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오시는 분들 보니까 무슨 축제같이 잔치같이 행복하네요. 성도님들 오실 때 보니까. 이제 또 우리가 해야 될 몫들 열심히 감당하시면 되겠고요. 뭐 저는 마음이 행복하네요. 여러분들도 행복하고 또 충만하시리라 생각하고요. 네, 수고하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네, 네.
당회장 직무대행 이수진 목사님은 예배 전 예배 및 행사 장소를 둘러보며 성도들과 사랑의 인사를 나누었는데요. 우리 성도님들이 행복한 창립 기념일을 보내길 바라는 당회장님과 직무대행님의 마음입니다.
예능위원회 최효진 집사의 인도로 진행된 준비 찬양.
우리 사랑스러운 만민의 이름을 우리 다 함께 찬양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만민이여 일어나! 만민이여 일어나! 끝없는 목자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성도들의 마음이 더욱 충만함으로 채워지는 시간입니다.
만민중앙교회 창립 사십 주년을 축복하신 삼위일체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만민중앙교회 창립 사십 주년 기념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교역자 부회장 임하경 목사의 사회로 예배가 시작되고
일어나 말씀하셨습니다.
만민기도원 이봉림 원장님의 감동적인 대표기도 후
감사합니다. 이 많은 영혼들이 이처럼 아버지의 성결의 복음을 통하여 목자의 권능을 통하여 제일 말씀을 통하여 남아 어찌하면 아버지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저희들일까, 어찌하면 사협상에 소망하는 않는 저희들일까 하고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현장에서 라이브로 찬양하는 성가대의 찬양까지 모두가 감동의 연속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사십 년을 맞기까지 아버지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키고 보호하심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우리와 함께 하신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또 만민의 창립 사십 주년을 맞기까지 생명의 말씀과 놀라운 권능, 생명 다한 사랑으로 본이 되어주신 사랑하는 목자님 너무 뵙고 싶으실 텐데요. 사랑하는 목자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뵙고 싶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큰 박수 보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이 제단은 너무도 감사하게 기도가, 기도의 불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원장님께서 기도의 제물이 되셔서 무릎 꿇어 살아오셨던 희생이지요. 네, 원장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박수 보내드립니다. 국내 해외 모든 교역자님들, 선교사님들, 일꾼들, 장로님들, 모든 성도님들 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하신 여러분 모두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성도님들이 기다리시는 메시지가 있으실 것 같은데요. 네, 사랑하는 당회장님의 창립 메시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만민의 전 세계 성도님들, 창립 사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친히 이 제단을 세우시고 한 해 한 해 놀라운 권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만민의 역사는 우연한 것이 하나도 없고 오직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습니다. 지금도 만민과 함께 하시며 사람의 측량으로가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섭리를 이루어 가십니다. 더욱 소망 가운데 믿음의 행군을 하심으로 예비하신 영광의 날에 여러분 모두가 축복의 주인공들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육일 총회장 이재롱 목사, 네, 당회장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 제단이 걸어온 사십 년의 세월 속에는 한순간도 은혜 없는 때가 없었습니다.
당회장 직무대행 이수진 목사님께서는 창립 기념주일을 맞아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연단은 축복이다를 주제로 말씀을 하셨는데요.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 만민에게 주신 꿈과 비전은 너무나 큽니다. 교회적으로는 민족복음화와 세계선교, 대성전 건축이라는 사명을 주셨을 뿐 아니라 우리 개개인이 영적 장수로 나와 온 세상에 빛을 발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축복의 연단의 시간을 통해 온전한 믿음과 순종으로 나와 장차 주어질 영광과 존귀를 얻는 영적 장수가 될 것을 당부하셨습니다.
이러한 기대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사십 년 전 우리 교회를 세우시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 모아 생명의 말씀과 불같은 기도로 양육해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준비된 만민을 통하여 계획하신 모든 섭리를 반드시 이루시고 이전보다 더욱 크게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소망 가운데 여러분 모두가 축복의 연단을 믿음으로 잘 승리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영적 장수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이날 예배는 전 세계 사모하는 영혼들을 위해 지씨엔 방송과 유튜브를 통해 여덟 개 언어로 생중계됐습니다.
신님들에게까지 전해지게 되는 것이죠.
아버지 권능이 함께하는 이 제단에 내가 있다는 거 이거 너무 감사하고요. 아, 나도 더 뜨겁게 정말 음, 주인된 마음으로 가고 싶다 이런 마음이에요.
사랑하는 대행님, 원장님, 창립 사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네, 눈물과 기도로 저희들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옆분들과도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창립 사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연합성가대와 니시 오케스트라의 찬양으로 창립 사십 주년을 맞은 감사와 감동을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창립 축하 공연의 문을 열었습니다.
어, 저희가 성가대 현장 예배를 어, 삼 년 만에 드리는 때인데요. 특히 찬양할 수 있음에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다들 실력 이상으로 저, 겨, 결과가 좋게 잘 나올 것 같고 성가대라서 많이 행복했던, 그 내가 현장에서 직접 또 예배 드리면서 또 이런 참여할 수 있음에 너무나 행복했던 그런 창립 예배입니다.
성가대를 항상 녹화된 영상으로 보다가 이렇게 멋있는 공간에서 또 라이브로 오랜만에 하시는 모습 보니까 너무 마음속에 감동이 되고 정말 은혜롭게 잘 봤습니다.
만민의 창립을 축하드려요. 영광의 제단 만민의 창립을 축하해요. 만민의 창립을 축하드려요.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크고 놀라운 권능의 역사들, 만민이 사십 주년을 맞은 기쁨과 행복을 성도님들과 모두 다 같이 대형 케이크와 함께 축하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고 모든 사람들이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우리 창립주년입니다.
감동 많이 받았습니다. 너무 기쁘고요. 네, 그 말씀 말씀 한마디가 네, 제, 저의 그 감동적인 말씀을 많이 하셔서, 그리고 거기에 오늘 나온 출연자들 너무 예쁘게 해주셔가지고 어, 너무너무 기쁘게 즐겁게 행복했습니다. 아, 교회에서도 이렇게 멋진 공연이 있구나 하고 처음 느껴봤습니다. 저는 잠을 못 자요. 그 약이 없으면 안 돼, 수면제라는 게 있어요. 아, 그냥 그걸 안 먹어도 그냥 잠이 와요. 아, 불교에서는 만 다녔다가 이번에 교회 와갖고 이, 잘했구나 하고 혼자서 하나님하고 기도할 때 감사합니다. 뭐 그냥 저절로 나와요.
믿음과 순종으로 걸어온 만민의 사십 년의 역사. 그 길을 만드시고 이끄신 그리고 함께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성령님을 경배하며 찬양드립니다.
주 여기 운행하시네. 주 경배해, 주 경배해. 주는 새 길을 만드시는 분, 큰 기적을 행하시는 분, 그는 우리 하나님.
주리 마음 만지네. 주 경배해, 주 경배해.
주리 새롭게 하네. 주 경배,
주 경배해, 주 경배해. 주는 세계를 만드시는 큰 기적 행하시는 분, 그는 우리 하나님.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저희가 모인 지가 이제 삼 년 만에 이렇게 모였는데도 정말 이렇게 며칠 전에 <laughs> 모였다가 만났다가 헤어진 사람처럼 너무 반갑고 너무 행복하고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또 이렇게 함께 행사하고 그런 모습들이 너무 행복하고 너무 만민이어서 너무 <laughs> 즐겁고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때로는 광풍과 같은 어려움 속에도 참된 평안과 위로로 매 순간마다 만민을 인도해 주셨던 은혜를 되새기며 아름답게 올려드린 부채 무용.
특별히 무용을 처음 접하는 여선교회 회원들도 함께 참여해 영광을 돌렸는데요.
저는 이게 축복의 그 시간 속에서 어떻게 하면 무조건 아멘하면서 갈 수 있을까 이제 이런 마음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하지 않고 그냥 아멘을 했습니다. 근데 쉽지가 않더라고요. 바로 동작을 배우고 뒤돌아서면 까먹더라고요. 예능위원 분들이 얼마나 많이 이것을 숙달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힘쓰고 애쓰고 또 몇 날 며칠을 기도하면서 준비한 거에 대해서 정말 그 노고에 진짜 감사도 드리게 됐고, 해보니까 정말 정말 아름다운 마음으로 하지 않으면 이거 할 수가 없구나. 그래서 목자님께서 예능위원회를 그렇게 지원해 주시고 더 이렇게 부흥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셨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면서 함께하는 분들이 너무나 도와주면서 함께했기 때문에 너무 행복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께서 이 창립을 너무나 기뻐하셨 하신다는 걸 알기 때문에 어, 우리가 조금만 마음을 모아서 하면 뭐 초보자 같지 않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았고, 정말 그대로 같이 하나가 돼서 이 작품을 완성하면서 아, 기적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이시구나, 그것도 제가 느낄 수가 있었고 너무 행복했어요.
부채 춤이 너무 예뻤어요. 너무 진짜 아, 너무 아름다웠고 아, 또 한번 보고 싶습니다. 앞으로 이런 시간 더 많이 가졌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각종 질병 치료뿐 아니라 마음의 소원의 응답, 축복으로 놀랍게 역사해 주신 성령의 역사. 만민의 사십 년간 우리와 늘 함께 하셨던 성령님께 감사드리며 북과 전자현악으로 충만하게 올려드립니다.
예전에 그 세례국악 선교단 북 치시는 집사님의 공연이 많이 팬이기 때문에 <laughs> 너무 반가웠습니다.
어, 처음에 되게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행복했고 이렇게 배우면서도 이 아버지 하나님께 이 향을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드려야겠다 하면서 마음 다해 연주했습니다.
이제 어, 당회장님께서 재창조의 권능 완성 백 퍼센트 이루실 때에 우리가 아버지 증인, 주님의 증인, 당회장님의 증인 되어서 나가실 텐데요. 그런 마음으로 영적 장수라는 그런 뜨거운 마음이 임해서 너무나 행복하고 기쁘고 즐거웠습니다.
기사와 표적, 폭발적인 권능의 역사를 통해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리며 주님께 영광을 돌려온 만민. 성령의 불같은 역사로 온 세계를 뒤덮을 그날을 사모하며 워십과 힘찬 무용으로 영광 돌립니다.
이번 창립을 준비하면서 예능위원회 팀들이 예전만큼은 많지 않기 때문에 이제 대행님께서 일반 성도님들 예, 말씀을 하시면서 성도님들 중에서 재능이 있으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을 이렇게 잘 섭외해서 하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해주셔서 부채춤도 여성교회에서 또 재능이 있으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일반 성도님들 중에서도 사모하시는 분들, 우리 뭐 워십팀 자매들도 다 예비해 놓으셔서 무용을 전공한 자매들이나 아니면 너무 사모했던 분들이나 이런 분들도 이제 연습을 할 때 작품이 잘 나오고 또 이분들도 너무 사모하는 마음으로 아버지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함께 하니까 백지에 그림을 그리듯 아버지께서 정말 다 만들어 가실 수밖에 없으시구나. 우리 만민은 너무나 멋진 공연으로 또 창립 사십 주년을 맞이해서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것이 너무 행복했습니다.
만민의 창립 사십 주년을 맞기까지 함께하신 좋으신 아버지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우리 만민을 통해 아버지 영광 영광 받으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당회장님이 가르쳐주신 성결의 복음으로 묵묵히 걸어온 만민의 사십 년. 창립 사십 주년을 맞기까지 어떠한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믿음으로 승리케 하시고 축복의 그날을 맞기까지 변함없이 인도하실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다 함께 찬양 올려드립니다.
사십 년 창립 기념 예배를 통해서 목자를 향하신 만민의 뜻을 대행님의 말씀을 통해서 연단의 축복이라는 것이 얼마나 복되고 아름다운 걸 우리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의롭게 만드셨으니 이제 일어나 빛을 발하며 온 세계에 복음을 전가하여 수많은 영혼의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만민의 가족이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행복했습니다. 또 아프리카에 가서 많은 영혼 구원하여 목자의 양떼로 그리고 하나님의 참자를 인도하는데 마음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만민의 가족 축복받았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역시 만민은 변함이 없고 항상 천국의 소망 새 예루살렘으로 충만하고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목자 사랑하고 또 우리 대행님과 하나 되어 달려가는 모습을 볼 때 우리 만민은 확실하게 마지막 때를 이룰 수 있는 제단이요 그러한 성도님들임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예능위원회에서 준비한 모든 순서는 너무나 특별하고 너무나 기쁨과 감동이 넘치는 그러한 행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선교지에 돌아가면 더 뜨거운 마음으로 이 성결의 복음을 전하고 목자의 권능의 증인이 되어야 되겠다 다짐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전 세계 만민을 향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는 제단. 우리는 만민이기에 행복합니다.
만민의 창립 사십 주년을 축하드려요.
당회장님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우리는 만민.
우리는 만민.
사랑해요 만민.
앞으로 힘차게 나아갑시다. 창립 사십일 주년을 향하여!